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종목 분석해드리는 구프로입니다. 자, 오늘 종목은 한국테크놀로지 이렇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은 지금 구정 명절 잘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자, 새해 복들 먼저 많이들 받으시고요. 자, 일단 한국테크놀로지 같은 경우 지금 주가가 엄청나게 많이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최근에 거래량도 좀 많이 늘어났는데 여러 가지 이슈가 너무나 많은 상황입니다. 지금 자본금이 자본 총계보다 훨씬 더 많은 상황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자본금 같은 경우에는 675억입니다. 그런데 자본 총계는 360억 원이에요. 자, 이렇게 된다고 하면 자본 총계가 자본금보다 적으면은 지금 이거를 자본 잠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본 잠식이 계속 나올 경우에는 이게 뭐 상장 폐지까지 갈 수 있는 아주 위험한 단계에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지금 이 한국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굉장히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자, 첫 번째로 일단은 뭐 CB 발행을 해서 지금 계속해서 자금을 받고 있습니다. 운영 자금을 계속 유상증자를 통해서 받고 있는 건데, 최근에 이 두 기업에다가 50억 원씩 해서 지금 100억 원 정도를 받았습니다. 자, 100억 원 정도를 받았는데 지금 문제가 되는 거는 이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유상증자를 받을 때에는 500원, 지금 여러분들 액면가죠. 500원인데 지금 이제 458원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가격이 458원에 유상증자를 받을 수 있냐? 못 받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유상증자 발행가액에 보면은 여러분들 이게 법에 근거한 건데 액면가보다는 낮게 유상증자를 받을 수는 없습니다. 이게 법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500원으로 받아야 돼요, 여러분들. 500원씩 이렇게 1000억 주, 1000만 주죠. 이렇게 1000만 주씩 받게 되어 있는데, 자, 지금 여러분들 과연 이 한국테크놀로지가 영업이익이 계속 안 나오고 매출액이 계속 안 나온다 그러면은 이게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과연 이 종목을 손실 보고 팔아야 되는지, 아니면은 이게 자본 잠식 때문에 상장 폐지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휴지 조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긴급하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지금 전환사채를 계속해서 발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주식 수는 더 늘어납니다. 주식 수는 더 늘어나고 있는데 주가를 다시 끌어올리려고 하면은 주식수가 많기 때문에 끌어올리기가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부분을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어떠한 내용을 알아야 되느냐? 바로 이 유상증자와 반대매매, 이 반대매매와 관련된 내용들도 반드시 알아야 되고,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 만약에 1월달 그리고 2월달에 어떤 게 있습니까? 바로 심사가 있어요. 상장 폐지와 관련된 심사가 있단 말이에요. 이때 만약에 자본 잠식으로 걸리게 되면은 요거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폭락하고 그다음에 휴지 조각 됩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휴지 조각 되기 전에 미리 매도하고 나와야 되는데, 중요한 거는 어떤 게 있느냐? 자본 잠식이나 거래가 정지되기 전에 주가를 엄청나게 끌어올립니다. 엄청나게 끌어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주가를 떨어뜨려서 상장 폐지. 이렇게 되는 회사가 너무나 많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주가가 이렇게 끌어올려질 때 이때 매도하고 나와야 됩니다. 자, 단 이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은 손실을 생각하시고 나오셔야 돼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 고점까지 올라가기가 너무나 힘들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반드시 이 한국테크놀로지가 상장 폐지 되기 전에, 거래 정지 되기 전에 무조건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빠져나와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빠져나올 수 있는 구간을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예요. 최근에 이 거래량 폭발했던 이러한 부분 있죠. 이러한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다시 한번 올라갔다가 내려올 겁니다. 이럴 기간을 우리 여러분들은 반드시 매도를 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런 내용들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여기 하단에 보시면은 한국테크놀로지 대응 자료 있죠, 여러분들. 자, 여기에다가 앞으로 이 한국테크놀로지의 이 지금 CB 발행, 자, 유상증자 받은 이 내용들과 함께 앞으로 반대 매매와 관련된 내용, 그리고 앞으로 이 액면가와 그리고 이제 실질 심사, 과연 이 한국테크놀로지가 상폐가 될 건지 자본 잠식이 될 건지 이러한 내용들을 제가 자세하게 일정별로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이 급등 시기 주가 반드시 올라가면 어떻게 해야 된다? 매도하고 나와야 된다. 요거 잊지 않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 매도가 우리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매도가 알려드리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주가 한 번 더 급등한 다음에 빠져나올 거예요. 올라갈 때 우리 고점에 물리셨던 분들은 여기서 어떻게 된다? 추가 매수해서 손실을 최소화하고 빠져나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이러한 내용들을 반드시 놓치지 말고 꼭 참고하시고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한국테크놀로지 대응 자료에다가 다 담아놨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절대 이러한 자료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서 여러분들 매매하시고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이러한 자료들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위에 전화번호로 여러분들께서 한국테크놀로지 할 때 한국이라고 꼭 문자로 이렇게 한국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한국테크놀로지 대응 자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앞으로 이슈가 굉장히 많아요. 여러 가지 일들이 굉장히 많고, 이 뭐 반대 매매와 관련된 내용들 유상증자를 받았는데 지금 뭐 500원에서 무조건 받아야 되고, 지금 자본 잠식, 자본금이 더 많은 상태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자본금이 650억인데 자본 총액이 지금 350억 원이에요.
이거는 자본 잠식이에요, 여러분들. 이거는 빼도 박도 못합니다, 여러분들. 이건 숫자로 나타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알고 주가 급등했을 때 매도하고 나와야 됩니다. 이 매도가까지 우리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한 주도 갖고 계신 분들은 절대 놓치지 말고 꼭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매매해서 여러분들께서는 반드시 잘 빠져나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니까 지금 바로 한국이라고 꼭 문자 보내주세요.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주시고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 날 수 있도록 제가 좋은 종목들 이 영상 뒤에다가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 그러한 종목들 꼭 매매하시고요. 여러분들 새해 복들 많이 받으시고 이 구정 명절 때 정말 행복하고 2023년도에는 돈 많이 벌 수 있도록 제가 좋은 종목들 많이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수익들 많이 볼 수 있도록 꼭 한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제가 다양한 종목들 문자 보내드릴 때 꼭 매매해서 수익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한국이라고 문자 꼭 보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2023년 금융시장이 매우 어렵다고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각국 세계에서 다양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려운 장에서 살아남는 법은 바로 이 좋은 종목들을 찾아내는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이런 선물을 좀 하나 준비를 해놨습니다. 바로 주식시장에서 성공할 수 있는 비법, 상승 종목 추천 검색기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하락장 속에서 굉장히 힘들어하시는 이 매매, 자, 이러한 검색기를 통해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좀 수익을 안겨드리고 도움이 되고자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검색기는 여러분, 이 매집을 끝마치고 이 급등을 나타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찾아주는 종목 발굴 감지기, 이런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오늘의 급등 종목을 찾아주는 이러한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기관과 외국인들이 꾸준하게 사모았던 이러한 종목들을 검색해주는 기능이 있는데요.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께서 보유 중인 이러한 종목 분석 기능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손실 보신 부분이나 뭐 수익 보신 부분 언제 매수하고 매도해야 되는지 이러한 방법을 알 수 있는 이러한 기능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 단타 종목들, 특히나 이 5%에서 10% 정도의 수익을 볼 수 있는 당일 단타 종목 기능도 있습니다. 자, 여러 가지 기능이 굉장히 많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자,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이렇게 100% 이렇게 무료로 제가 제공해드리고 있는 이러한 검색기입니다. 자, 우리 여러분께서는 이렇게 어플이라고 위에 보이시는 이 전화번호로 저에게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어떻게 신청하냐? 문자로 이렇게 어플이라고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슈타인 검색기를 통해서 수익을 본 종목들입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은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 XTX, 중공업 등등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자, 이런 종목들을 검색해주면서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주는 바로 이러한 검색기 우리 여러분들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이렇게 어려운 장 속에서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을 검색해주는 이 검색 어플 반드시 우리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라라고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자, 이러한 주식슈타인 어플리케이션 지금 바로 100% 무료로 우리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전화번호로 이렇게 어플이라고 문자 적으셔서 저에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문자로 여러분들께서 신청해 주시면 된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이렇게 어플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슈타인 검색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문자로 제가 이렇게 매수가와 함께 매도가까지 잘 안내해서 이렇게 무료로 종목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2023년도 무료 나눈 종목들, 여러분들 세력들이 매집 중인 종목들 언제 주가가 급등할지 이런 거를 반드시 알아야 수익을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슈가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자, 이러한 이슈가 들어가야 세력들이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이슈 분석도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이슈 분석을 우리 개인분들이 하기 쉽지 않기 때문에 제가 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문자로 안내해 드리고 있다. 자, 이렇게 매매를 진행하면 최소 100% 이상 이렇게 수익이 나는 종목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놓치지 말고 이렇게 문자로 안내 받으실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010-2318-9413으로 문자로 이렇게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시청자분들은 저와 함께 매매를 진행해서 수익을 굉장히 많이 볼 거예요. 여러분들 이러한 기회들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문자뿐만 아니라 제가 이렇게 카카오톡으로도 우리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카카오톡으로도 이렇게 실시간 정보와 함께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가 매도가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우리 시청자분들은 누구나 다 참여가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 중인 종목들 한번 급등하면은 굉장히 많이 급등하는 종목들입니다. 자, 지금 바로 우리 여러분들 저와 함께 매매하실 분들, 저에게 이 종목들 받아보시고 수익들 보실 분들은 지금 바로 010-2318-9413으로 여러분들이 문자로 참여 이렇게 꼭 보내주시고요. 우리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면서 어려운 종목들, 손실나고 있는 종목들 있다고 하면은 우리 여러분들께서 종목명 이렇게 적어서 우리 여러분들이 저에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잘 분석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 날 수 있는 방향으로 제가 안내해 드리니까 언제든지 종목명 보내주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앞으로 여러분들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 절대 놓쳐서는 안 되기 때문에 지금 바로 참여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고요. 앞으로 수익 날 수 있도록 우리 여러분들께 좋은 내용과 좋은 정보 부탁드리면서 영상 끝까지 앞으로도 많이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금융투자협회에서 인증한 금융투자 자격증을 보유한 9프로입니다. 증권투자상담사, 파생상품 투자상담사 등 시청자분들에게 더욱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도록 보유 종목 상담과 추천 종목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종목명을 적어서 언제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정성껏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